꿈 많았던 여대생 헬렌 프로진스키. 언론인이 되고 싶었던 그녀는 매사추세츠 대학에 다니면서 콜로라도의 앵글우드에 계신 이모 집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21살 그녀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온 건 라디오 방송국의 인턴 지원에 합격했을 때였지요. 매일 버스를 타고 덴버에 있는 라디오 방송국으로 약 11마일이었습니다. 17km의 여정도 그녀에겐 행복 그 자체였지요. 집으로 돌아오면 삼촌과 이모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늘 즐겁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꿈같은 시간에 2주가 지난 1980년 1월 16일, 헬렌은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실종신고 이후 경찰의 수색작업 결과 다음날 이른 아침 들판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른 걸까요? 40년의 베일에 쌓여 있었던 그날, 오컬트스토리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튜브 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영원한 미제 사건은 없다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누군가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은 아니더라도 미래의 후손들이 발달된 과학기술로 꼭 해결해 줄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지요. 헬렌의 실종과 사망, 1980년 1월 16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은 여러분이 앞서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눈이 많이 내리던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행적을 조사해본 결과 평소와 마찬가지로 방송국 일을 마치고 나와 버스를 탔던 사실까지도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버스에서 내려 불과 몇 블록만 걸어가면 도착하는 그 이모의 집에 도착하기 바로 조금 전 누군가에게 납치를 당한 겁니다. 초기 경찰은 면식범에 의한 범죄도 조사를 해봤지만 어떠한 혐의점도 확인되지가 않았습니다. 범인은 분명 이 근처에서요, 늦은 시간에 내리는 그 피해자를 보고 기다리고 있다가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 일단 하체의 모든 옷을 벗겨놓은 상태로 성폭행의 흔적이 보였으며 등 뒤로 손을 묶어 그 상태로 발견됩니다. 사인은 등 뒤에 9차례를 날카로운 흉길로 찔러 사망에 이르게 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자, 흔적으로 보아서는 미리 범행 도구를 준비한 상황으로 보였으며 범행 장소가 바로 곧 시신 유기 장소였습니다. 그런데요, 범인을 찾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 지역의 동종범죄 전과자들을 모두 뒤져봐도요, 확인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이 사건 현장에서 기록으로 남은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이 들판 근처에서 저 어떤 남자 봤어요. 황급히 나가던데? 라고 얘기한 남자, 바로 목격자의 말로 만들어진 몽타주였습니다. 이 얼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거가 하나 남아있었습니다. 바로 DNA죠. 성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남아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980년 당시에는요, 이 DNA를 대조하는 건 가능하지만 지금처럼 데이터 서비스에 뭔가 올라와 있어서 일일이 뭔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용의자로 생각되는 사람에게 일일이 매칭만을 시켜봐야 되는데 아무도 안 나온 거죠. 그렇게 시간만 흘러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분명 당시 경찰도 최대한의 노력을 합니다. 사건이 발생되면 많은 사람들의 기억이 남아있을 때 조금이라도 정보를 찾아야만 한다. 그래야 나중에라도 해결될 수 있으니까. 하지만 시간은 그렇게 지나갑니다. 여러분이 보신 이 지역은 이제 번화가로 바뀌어 있고요. 사람들의 기억에서 차근차근 잊혀져만 갑니다. 하지만 당시 수사를 맡은 경찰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998년 이 사건이 재수사가 됩니다. 그때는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이미 많은 범죄자들, 흉악범들에 대한 DNA가 디지털 위에 올라와 있는 서버에 공유가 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 있던 용의자 DNA를 한번 매칭시켜보자. 전국의 범법자의 데이터베이스에 올려보자 라고 했는데 조회. 하지만 결론은 불일치였습니다. 그렇게 또 시간이 지나갑니다. 2017년 경찰관은 다시 시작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조회. 그런데 불일치. 1998년부터 2017년까지 매년 조회해봤지만 어떤 범죄자하고도 일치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2017년 이후에 경찰은 좀 다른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어쩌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에 나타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람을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여성은 이름이 제시 스틸입니다. 제시는요, 어느 날 갑자기 경찰한테 전화를 한 통 받게 됩니다. 뭐지? 콜로라도 더글라스 카운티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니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 살인사건 용의자의 가족과 일치하는 DNA인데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에? 이걸 처음 들은 제시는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아는 사람, 내 가족이 살인자라고? 첫 번째로는요, 농담이나 장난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듣는데요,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찾아낸 거지요. 자, 제시는요, 자신의 조상을 찾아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보다가 나도 내 조상님이 되게 궁금한데 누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DNA 키트를 하나 구입합니다. 그리고 GEDmatch라고 불리는 곳에 업데이트를 해놓고 그냥 연락이 오나? 안 오네? 그냥 잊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당시 경찰관이 야, 이거 용의자 DNA에 안 올라오니까 사람들의 유전 정보를 올려놓은, 조상님을 찾겠다라고 올려놓은 거기에 한번 매칭을 시켜보는 게 어때? 라고 생각을 해서 수사 방향을 틀다가 거기에 제시가 나온 겁니다. 비슷한 사람, 비슷한 DNA를 갖고 있는 계보들을 따르고 그리고 확인해본 결과였지요. 정확히 따지면 제시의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거의 고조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때부터 무언가 갈라졌지만 어쨌든 가장 일치하는 사람, 먼 친척일 수 있지만 제시와 분명 친인척 관계일 확률이 높다라고 경찰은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 연락을 한 뒤 주변에 위에 위에 이런 모든 가족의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하고 용의자를 2명으로 결정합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아닌데 이 사람? 혐의점이 아예 없는 사람. 일치되는 게 그쪽으로는 어긋나 버린 겁니다. 근데 이제 남은 사람은 단 한 명이었던 거죠. 바로 이 용의자와 관련된 남자. 근데요, 용의자와 관련된 이 남자 무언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자, 왜 제일 이상했냐면 1980년대 당시에 사진을 봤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거 너무 똑같은데? 지금 이 사람의 이름, 제임스 커티스 클랜턴이었습니다. 근데 제임스 커티스 클랜턴이 안 잡혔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1980년 이후에 이름을 바꿨습니다. 커티스 앨런 화이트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플로리다의 레이크 머틀리에 살고 있었지요. 즉 법적으로 이름이 변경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이전에 있는 모든 행정을 해봤는데 1980년 1월 16일 클랜턴은요, 콜로라도에 살고 있었습니다. 즉 피해자와 같은 곳에 살고 있었지요.
그리고 또 하나를 확인하게 됩니다. 클랜턴은 그 살인사건이 발생되기 이전 1975년에 다른 지역에서 강간 혐의로 이미 한번 들어가고 가석방이 된 상태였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징역 10년에 집행유예 30년이 나왔는데요. 문제는 이 내용에 대해 풀어준 게 불과 4년밖에 안 됐습니다. 가석방 상태였죠. 석방 후에 자신을 돕겠다고 얘기했던 전직 상담사와 함께 콜로라도 덴버에 함께 와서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곳에서 살면서 이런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고 있는데 1998년 가정폭력으로 체포된 이후 조용히 떠나 살고 있었던 겁니다. 즉, 범죄 행위에 대한 DNA가 있었는데 그걸 예전 사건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하지 않았고 그 이후에는 가정폭력건이라서 데이터베이스에 올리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는 모든 게 다른 문제였죠. 그냥 혐의점입니다. 이 사람 왠지 매치되는데? 근데 DNA가 필요합니다. 경찰이 갖고 있는 DNA와 정말 이 사람이 같은 DNA를 갖고 있는지 말이죠. 경찰은 9일간 이 남자를 미행합니다. 그리고 경찰관은요, 이 남자가 들렀던 술집에서 맥주잔 하나를 확인합니다. 들고 마신 맥주잔, 거기에 있는 DNA를 채취해서 함께 분석 작업에 들어갑니다. 결과는 일치였습니다. 1980년 1월 16일 날 사망한 헬렌의 사건의 범인은 바로 이 남자였습니다. 40년 만에 사건이 해결되는 것이죠. 2019년 12월 체포되어 납치살인 혐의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얘기를 하면 납치 기소? 성범죄도 있다며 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 성범죄는 공소시효가 만료된 상황이라 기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그는 콜로라도로 강제로 연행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솔직히 좀 찔렸다. 그리고 그 내부에 있는 모든 상황들을 얘기합니다. 그때 당시에 피해자는 자기를 죽이지 말아달라고 해서 안 죽일 테니까 가만히 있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라고 하고 성범죄를 다 저지르고 왠지 다시 날 신고하고 걱정된다. 무섭다라는 느낌에 등에 칼을 찌른 겁니다. 그것도 무려 9차례나 말이죠. 그리고 들판에 유기한 채로 도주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악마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내가 나중에 아버지가 되고서 정말 후회 많이 했어요. 나도 애를 낳아보니까 참 그렇더라고요.
바로 그 악마의 얼굴은 현재 이 얼굴입니다. 2020년 2월 62세 클린턴은요, 납치와 1급 살인이 인정되며 종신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리고 헬렌의 유일한 가족입니다. 헬렌의 유일한 가족, 나머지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녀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라도 해결돼서 정말 다행이다. 이제라도 웃을 수 있다. 라는 기자회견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릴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와, 역시 놓치지 않으니까, 과학기술이 발전하니까, 그래서 초동수사가 중요하구나. 모든 증거를 모아놔야 되는구나. 그래야 해결이 되는구나. 여러분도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야, 이거 괜찮네? 우리가 조상님을 찾겠다라고 해서 DNA 등재를 다 해놓으면 그걸 가지고 범인에 가까운 DNA를 찾아서 친인척 관계로서 범인을 잡을 수 있겠다. 그동안에 있던 모든 미제 사건이 해결될 수도 있겠다라는 것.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 이거 개인정보법에 문제 생기는 거 아니냐. 우리의 DNA를 강제적으로 국가 DNA 데이터베이스에 다 업데이트를 해놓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아니냐. 또 하나, 만약 이런 일이 발생이 돼버리면 내가 모르고 싶었던 비밀, 예를 들어 내 직계가족으로 위로 쭉 올라갔더니 뭔가 대한민국으로 따지면 친일파 혹은 안 좋은 일을 했던 사람, 범죄자의 DNA가 나한테도 있다. 혹은 내가 위쪽 계보를 알아봤더니 내 부모님이 우리 부모님이 아니네. 입양된 거네. 아니면 바람을 피웠다. 넌 진짜 친자가 아니다. 친자가 아닌 계보에서 흘러나왔다. 이런 걸 확인하게 됐을 때 문제를 어떻게 책임질 것이냐. 이런 문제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표현이 나왔죠. 이거 과학기술의 발전의 속도와 그리고 이 윤리적 문제와 함께 고민해야 될 규제에 대한 부분이 함께 발전하고 있지 않다. 사회적 동의가 분명히 필요한 부분인데 분명 현재 여기 경찰은 잘못한 거다. 범인을 결과론적으로는 잡았지만 그 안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의 개인적인 DNA 정보가 경찰들에게 넘어갔다. 어쩌면 양날의 검이다. 이 문제에 대해 지금이라도 사회적 협의와 그리고 국가적인 제도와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비판 섞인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경찰이 잘못했다고만 볼까요? 40년간 어떻게든 잡으려고 하다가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을 한 겁니다. 이런 식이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만약 이 일을 하지 않았다면 이 범인은 영원히 잡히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잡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과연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또 하나 더, 이 문제 이후입니다. 우리도 그리고 해외에서도 각자 자발적으로 DNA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등재시키고 이 이후에 미제 사건이든 어떤 사건이든 우리는 강제적으로 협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걸까요? 되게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겁니다. 억울하게 자신의 꿈을 꿨던, 언론인의 꿈을 꿨던 헬렌은 억울한 죽음이 40년 만에 풀렸죠. 그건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여러분의 생각, 의견 함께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이 사건에 대한 내용은요, 그 나라에서도 좀 말이 많습니다. 물론 이거에 대해서 쉴드를 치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은 지금 제시라는 사람이 업데이트란 그 곳이 공개적인, 그러니까 공개, 동의를 했던 곳이에요. 내 DNA 정보가 공유된다라는 거에 동의를 하고 올린 곳인데, 그거에 대해 경찰들이 이제 그 민간 업체에다가 정보 요청 공개를 했고 그걸 넘겨줘서 이런 수사가 들어온 거거든요. 왜냐면 외국에 이런 곳이 좀 많대요, 업체들이. 그래서 그 모든 업체한테 데이터베이스를 받아서 막 결과적으로 섞고 섞고 해가지고 찾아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자기가 동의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는 윤리적인 거에 대한 문제를 걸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에서는 또 찬반 의견이 갈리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걸 경찰 쪽 수사 자료에다가 쓰는 걸 인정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범죄자와 관련 있는 피가 있다. 즉 이 사건도 제시라는 사람은 살인마죠. 쉽게 얘기하면 살인범, 40년간의 그런 그 전에도 있었고 그 사람과 혈액 계보가 비슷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과연 알게 하는 게 좋은 거냐라는 거죠. 뭐 먼 친척이니까. 왜냐면 여러분도 우리나라도 따져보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저도 그런데 큰할아버지 그리고 저희의 친할아버지 이렇게 있을 때 그 안에도 다 이제 가족들이 있잖아요. 근데 친할아버지, 이제 큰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저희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리고 우리도 나이를 먹으면 이 밑에 사람들, 저의 자식 그리고 이쪽에 이제 사촌의 자식들 이러면 서로 모르는 사이로 지낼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들도 존재한다는 얘기죠. 이 밑세대는 서로 모르고 있는데 나중에 연락이 들어왔는데 이게 살인자의 그 해서 너 쪽으로 해가지고 찾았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떨까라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여러분한테 오랜만에 전화가 왔어요. 경찰서에서 전화가, 데이터베이스 등재 해놨는데 전화가 와서 뭐 예를 들면 대한민국의 뭐 어떤 연쇄살인마, 과거에 어떤 연쇄살인마, 뭐 10명을 죽인 연쇄살인마가 있는데 되게 유명한 사건인데 그 살인마의 DNA가 당신의 그 가족 계보도의 DNA와 되게 일치한다. 이런 거.
그래서 혹시 이거에 대해서 뭐 수사에 대한 거 누구랑 연락하고 이런 거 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딱 들었을 때 당연히 협조하고 하긴 하겠지만 그걸 과연 밖에 나와서 얘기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들까? 좀 무섭잖아요. 사실 뭐 되게 먼 사람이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또 누군가에게는 그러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편으로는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 그래도 DNA 찔려? DNA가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자동적으로 등록이 되면 실종이 돼도, 예를 들면 지금은 신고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 변사체가 발견됐을 때 변사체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 그 사람의 DNA만 실종자 DNA 올라와 있지 찾을 수가 없어요. 아예. 그 사람이 누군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시대가 발전하고 있고 나라가 점점 뭐 경제든 사회든 문화가 발전하고 욜로족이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혼자 사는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사람들이 옛날과 다르게 폐쇄적으로 살고 있는 공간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등록은 분명히 돼야 되는 게 아닐까. 그 데이터베이스가 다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이어야 누군가가 변사체로 판결이 된다, 뭐 확인이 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DNA를 통해 이 사람이 누구다라는 신원이 확인될 수 있는 문제고. 그러니까 고독사라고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한국에서도. 고독사와 관련된 부분에서 뭐 한 2, 3, 뭐 한 달 이내, 뭐 아니면 집에서 발견 이런 식이면 누군지 신원 확인이 될 수 있지만, 만약 바깥에서 그런 일이 발생됐을 때 시신이 예를 들어서 뭐 완전히 백골사체로 발견되고 어떤 증거도 없고 지갑도 없고 이래버리면 그 사람은 무연고로 돼버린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뭐 범죄 예방도 있지만 시대가 발전하는 취지에 맞춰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 현재 있는 모든 사람, 뭐 지문 등록하고 주민등록증을 올려놓는 것처럼, 왜냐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라이센스 있죠? 주민등록증 같은 거. 그런 것도 어쨌든 국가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DNA 문제를 왜 인권 침해라고 생각을 하느냐. 지금도 지문조회하고 뭐 해가지고 막 사람들 찾고 하는 거 똑같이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우리 등록증 이런 거 다 해놓으니까 어차피 그런 걸 하고 있는 건데 왜 DNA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관리를 해놓으면 되는 문제를 왜 너무 부정적으로만 가는 것이냐. 뭐 이런 서로의 찬반 의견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100% 신뢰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느냐. 그게 뭐냐면 DNA가 사실 99.9%의 정확도를 띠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과연 만약에 DNA만 가지고 이런 사건들이 만약에 발생이 되는 거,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거라면 사건이 더 진화해서 DNA 조작을 하면 그땐 또 어떡할 거냐. 이때 되게 서로 많이 말이 많더라고요. 뭐 우리는 여기서 답을 얘기할 수 없지만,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DNA를 지키지 않으면 그 DNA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우리의 모든 DNA가 올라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범죄자가 고의적으로 누군가의 침을 일부러 갖고 와서 그 현장에 묻혀놓고 그런 다음에 그 나중에 사건이 밝혀졌는데 그 DNA는 다 등재돼 있잖아요, 무조건. 그럼 무조건 나한테 용의선상이 들어오는 거잖아. 일단 현장에 내 DNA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그럼 무조건 소환되겠지. 그럼 알리바이를 다 증명해야 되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부분들이죠. 이 사건이 진화되면 어떻게 할 거냐. 또 이런 의견이 나오고 또 서로 얘기를 하고 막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와요, 이 문제는. 그래서 아직도 그쪽에서도 얘기가 되고는 있는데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하면서 와, 40년 만에 잡았네. 경찰이 열심히 노력을 했네. 우리나라도 이거 무조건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이 나올 것 같아서 사건 쪽은 최대한 제가 양을 좀 줄였어요. 일부러 이 내용을 좀 여러분하고 함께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니까 왜냐면 이 내용만 그냥 전달해드리면 야, 우리나라도 하면 되지! 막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어서 저도 이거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다가 이게 좀 문제가 있는 얘기가 있나라고 봤더니 확실히 외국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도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린 거라서 우리나라도 좀 뭔가 생각을 좀 해볼 부분이 아닌가, 외국에서는 뭐 얘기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께도 이 내용을 함께 전달해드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함께 고민해 주시고 생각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